여러분들이 오 년 후, 십 년 후 세상이 어떻게 변할 건가를 미리 내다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. 육십 대, 오십 대에 은퇴를 했어. 칠십, 팔십, 구십까지 살아야 돼. 어떡하냐고요. 거기에다가 이제, 어, 사람 지능으로 했던 걸 에이아이가 더 잘하게 되지요. 어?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는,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고용 창출은 안 되지만 경제는 성장하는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 굉장히 불행한 그런 시대가 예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제조업 분야에서 계속 있고 싶었지만은, 어? 유통 쪽으로 온 이유가 있어요. 일 차 산업사에서 이 차 산업으로, 이 차 산업에서 삼 차 산업으로 흘러가는데 내가 이 차 산업에 계속 머무르고 있다고 하면은 시대에 뒤질 거다. 그래서 우생마사라는 말을 계속 외웠어요. 우생, 소는 살고 말은 죽는다. 소는 물에 빠지면은요, 꾸역꾸역 물을 거스르지 않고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수영을 해요. 근데 말이 수영을 더 잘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물을 막 거슬러 올라가 그냥 안 떠내려가려고 그러다가 꽥 죽는다 이거예요. 시대를 거스르지 말으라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, 어, 장기를 가지고 있고 전문직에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시대 상황하고 맞는지를 보고 안 맞으면은 버려버리고 시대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. 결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.